안녕하세요. 절벽도사입니다. 와우, 시즌 6번째. 이거 보세요. 깎아지는 절벽으로 산행을 왔어요. 아, 휴. 자, 우쪽에 절벽지 이거 보세요. 이렇게 깎아지는 데인데, 우와, 여기 대물 싹대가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보세요. 조심조심해서 찍어볼게요. 이야, 이 싹대 보세요. 이렇게 두껍습니다. 아, 싹대 투 싹대고요. 이야, 저 위로 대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자, 이거 보세요. 이게 작년 묵은 싹대예요. 완전 지금 절벽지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와, 위쪽으로 싹대가 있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와, 싹대 5개짜리입니다. <laughs> 기대를 했는데요. 이 녀석도 그렇고 여기 이 녀석 조금 경사가 세서 조심스럽게 작업해 봐야겠습니다. 와우, 다시 한번 <laughs> 산신님한테 감사드립니다. 와우, 여기가 골이 굉장히 깊은 데예요. 사뭇 자칫하면 정말 위험한 장소거든요. 여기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자, 요거 조심스럽게 두 뿌리인데요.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. 요거 조심스럽게 채취하고 괜찮으면 영상에 올릴게요. 자, 절벽도사입니다. 예, 좀 전에 싹대 2개짜리 하고 5개짜리 <laughs> 캐냈습니다. 근데 밑에 싹대 2개짜리는 따로따로 하나씩 <laughs> 분리됐더라고요. 그래서 캐다가 조금 더 종자 번식을 하고 놔두고요. 자, 5개짜리 이 녀석도 대물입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<laughs> 캐냈습니다. 자, 밑에까지. 아, 이 녀석도 길이가 꽤 나와요. 이거 보세요. 밑에 아주 미세한 게 실뿌리까지. 아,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<laughs> 이 녀석들 살리려고. 자, 이렇게 해서 밑에부터 이 녀석도 오래 고생했으니까 정성껏 캤어요. 이거 보세요. 잔미 여기 끝에 요런 것까지 해서 쫙 했습니다. 아, 이것도 멋진데요. 싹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<laughs> 붙었습니다. 와, 이 녀석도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절벽 위에서. 지금 또 가뭄이 심해서 비가 많이 안 왔잖아요. 이게 조금 이 녀석들이 조금 마른 기가 있어요. 통통하진 않습니다. 또 이렇게 말려가지고 많이 말리면 안 되거든요. 또 그래서 요것 또한 담금주 선택 잘해서 담금하면 멋질 것 같습니다. 이 녀석도 대물이죠. 이 정도면 <laughs> 멋집니다. 오늘도 오전에 일하다가 짬사냥을 이렇게 왔어요. 와가지고 또 운 좋게 이렇게 멋진 도라지를 또 안겨주네요. 아이고, 늘 감사하면서 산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걸로 마무리하고 <laughs> 오늘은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 시청해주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무분별하게 막 바위 깨고 그런 채취하는 영상은 <laughs> 제가 되도록이면 담지 않고요. 이렇게 처음에 싹 떼보고 그 자리에서 캐내면 바로 이렇게 괜찮으면 이렇게 영상들을 올려서 계속 공유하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하고요. <laughs> 좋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멋진 <laughs> 도라지 발견하면 영상 다시 올릴게요. 고맙습니다.